안녕하세요. 서아점성타로입니다. 오늘은 2026년 1월 22일 하루를 조금 덜 힘들게 조금 더 부드럽게 지나갈 수 있도록 선택 타로로 오늘의 흐름을 전해드릴게요. 지금 이 순간 생각하지 말고 가장 먼저 마음이 가는 번호를 골라주세요. 1번 또는 2번, 끌리는 선택이 오늘의 메시지입니다. 1번 고르신 분들, 오늘 카드는 이렇게 말해요. 지금 당신은 마음이 조금 비어있는 상태예요. 예전 같았으면 설렜을 일에도 반응이 크지 않고 괜히 지치고 힘이 빠진 느낌이 들 수 있어요. 애정에서는 계속 참고 계속 맞춰오던 흐름이 보여요. 이기고 지는 싸움보다는 이제는 그냥 그만 애쓰고 싶다라는 마음이 더 커 보여요. 재물이나 일에서는 여러 가지를 동시에 붙잡고 있다 보니 균형이 무너지기 쉬운 하루예요. 잘 해내고 있는데도 스스로는 부족하다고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건강에서는요, 몸보다도 기력과 멘탈이 먼저 지친 모습이에요. 의지로 버텨온 시간이 길었던 분일수록 오늘은 더 무겁게 느껴질 수 있어요. 1번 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은 이거예요. 오늘은 잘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돼요. 괜찮아 보이려고 하지 않아도 괜찮고 힘들다는 마음을 스스로 인정해줘도 되는 날이에요. 오늘 하루는 무언가를 이뤄야 하는 날이 아니라 무사히 지나가기만 해도 충분한 하루예요. 2번 선택하신 분들, 오늘의 흐름은 조용하지만 생각이 많은 하루예요. 의욕이 뚜렷하게 살아나지 않아서 새로운 걸 시작하기엔 부담스럽고 자꾸만 과거의 기억이나 익숙한 사람, 익숙한 감정이 떠오를 수 있어요. 애정에서는 다시 돌아가고 싶다라기보다는 그때의 감정을 정리하려는 마음이 커 보여요. 미련이라기보다는 이제는 마음속에 정리해둘 시간이에요. 재물이나 일에서는 눈에 띄는 성과보다는 조용히 기반을 다지는 흐름이에요. 지금 당장은 알아주지 않아도 당신이 쌓아온 것들은 사라지지 않아요. 건강적으로는 몸보다는 마음의 무기력이 더 크게 느껴질 수 있어요. 억지로 기운 내려고 하지 말고 아주 작은 기분 전환만 하나만 해도 충분해요. 2번 분들에게 드리는 메시지는 이거예요. 쉬어가는 것도 분명한 방향이에요. 멈춘 것 같아 보여도 당신은 여전히 흐름 안에 있어요. 이 리딩이 당신 마음에 조금이라도 위로가 되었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과 팔로우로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보고 싶은 타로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해주시면 그 주제로 서아점성타로가 곧 다시 찾아뵐게요. 오늘 하루 당신이 당신 편이 되어주길 바라며 지금까지 서아점성타로였습니다.